자, 인생 막장 강원랜드에 갈 필요가 없다. 집에서도 편하게 도박을 할 수 있다. 가보자. 집에서도 편하게 여러분들 도박을 할 수 있습니다. 갑니다. 자, 지금 진화를 시켜야 될 게 헤르모드가 십 성인데도 불구하고 구성짜리가 한 마리가 더 필요합니다. 이 네메시스 이 친구를 구성을 또 만들면은 도감이 올라가니까 올려볼게요. 사십만 다이아만 태워보자. 아, 이 언니를 진화해야 되는구나. 하나, 두 개. 아! 아, 한 장이 부족이야. 그렇지, 끝났어. 그렇지, 전설. 아, 결국엔 전설 주네, 씨. 야, 결국에는 전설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 상태에서 한 마리 넣고 세 마리 넣고. 홀리 씨! 아, 얘 두 장을 계산을 안 했네. 이 병신 같은 거 이거.
A few moments later.
잠깐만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방법을 쓸 수밖에 없, 없는 건가 이거? 아니, 나 도안으로 해가지고 최근에 이걸로 재미 많이 봤다 그래서 그때 백만 다이아인가 했는데 나는 십이만 다이아 손해봤거든. 근데 아직도 다른 사람은 딴데. 자, 사나이답게 도전 한번 해봅니다. 팔십만 다이아만 태워볼게요. 이십만 다이아 번 다음에 이십만 다이아어치 열 번 뽑기 하면은 영변 구성 가능하지 않을까? 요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상자깡 한번. 팔십만을 태우는 건 좀 아니라고요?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 된다. 결국에 내가 바라는 건 사분의 일 다이아를 따는 거니까 가봅니다. 자, 상자깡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백이십 상자 팔십만 다이아 출발 갑시다. 자, 두 개, 두 개, 두 개 뭐냐 이거? 천육백 개, 천이백 개 잘 나오는 거 아니야? 구십 개 안 돼. 두 개, 두 개는 아니잖아. 이천사백 개, 육백 개, 천육백 개 전투주문서 다시 두 개씩 이백이십오 개 없어졌다가 천이백 개, 육백 개, 이천사백 개, 두 개, 두 개. 침체기 기술적 반등을 노려야 됩니다. 팔백 개 더 필요해. 이대로면 이대로 아, 끝났어? 조진 건가요? 도안이 일단은 스무 개 중에 하나도 안 나왔는데 전투가 너무 안 나왔어? 이거 나락이야? 자, 결과물 보러 갑니다. 어떻게 터진 건지 한번 봅시다. 자, 갑니다. 따라란 따라란. 오 원짜리 맥스 회복 주문서 이천 장은 나락이고요. 다음은 십 원짜리 삼만 칠천 싸늘하다. 이거 맨징이 되냐? 십 원짜리 십일만. 이거 좆됐다. 오케이, 아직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십오 다이아짜리, 삼십오 원짜리. 아, 십만 손해봤네. 빌어 처먹을 거, 씨.
아씨. 재투자 갑니다. 인생은 여러분들 한방이에요. 자, 재투자 한번 다시 갑니다. 야, 이거 짤짤이 상자로 하는 게 나아? 도안이 맞아 이거? 자, 육십팔만 가봅니다. 멘징하자. 과연 도박의 끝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상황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두 개, 두 개. 출발이 병신이다. 백 개, 구십 개, 이백 개, 삼백 개. 아까보다 더, 더 병신인데? 천이백 장 한 번 터졌고 사천 개짜리가 이게 터져? 아, 이거 뭔가 망했다. 도안도 안 주고 터지지도 않고 이거 나가린 것 같은데요. 근데 벌써 느낌이 병신인데 지금? 야, 이건 반토막도 못 찾겠는데? 싸늘하다. 심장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아귀는 밑에서 한 장, 나 한 장, 정마담 한 장. 아, 사만 다이아 꼬랐네. 씨. 십일만에서 폴드냐? 아니면 한 번 더 가는 거냐? 본전은 찾아야 된다. 자, 남자는 삼 세판. 결론은 시브레컵 팔십만 다이아라도 만들어야 돼. 열일곱 상자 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래, 둘 중에 하나다. 인생은 뭐 아니면 도지. 존나 따던가 존나 잃던가. 다시 한번 갑니다, 여러분들. 뭐 있냐? 자, 인생 막장. 강원랜드에 갈 필요가 없다. 집에서도 편하게 도박을 할 수 있다. 가보자. 뭐 하나 찔러줘야지. 와, 이거 뭔가 잘못됐다. 너무 안 터진다. 거의 열 상자 이상을 꽉 났다. 야, 이번 거 좀 크게 잃은 것 같은데, 형들. 야, 씨. 반토막 났는데요? 이래서 잃는 거구나. 이래서 잃는 거야. 이왕 시작된 거 끊을 수가 없어. 사십칠만 다이아 뭐라도 남기자. 씨발, 한 방은 터지겠지. 다시 간다. 자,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뭔가 좀 느낌이 나쁘진 않아요. 드디어 이득 봤다. 오케이, 오케이. 자, 형들, 그래, 결국에 이득 봤다. 이제 십오만 다이아까지 멘징했다. 그래, 인생 무념무상. 육십오만 다이아 재멘징 간다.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한 번만 더 터져다오. 자, 사냥도 안 가. 그냥 말뚝딜해. 고장났냐 기계. 마지막에 천육백 개까지. 자, 과연. 아, 씨부레 거 바로 잃었네. 아, 홀리 쉣. 아, 삼십만 다이아 잃었네요. 오히려 오십만 다이아 미만으로 했을 때 좀 땄거든요. 바로 그냥 누르기도 전에 지가 돌아가네요. 과연 이번에는 이십 원짜리는 적게 나왔고 오십 원짜리가 좀 나와줬고. 오! 아, 찌끔 땄다. 찌끔 땄다, 찌끔. 올라가자. 이미 눈깔은 돌았다. 가자. 두 번에 한 백골로. 그렇지. 삼천이백 개. 의지인데? 의지가 삼천이백 개가 터지면 안돼. 방어가 이천사백 개. 씩씩하게 터져주자. 결투주문서 삼천이백 개. 이번 거 조금 벌 것 같다. 느낌 온다. 이번에 왔어. 십 원짜리 이만 육천, 십 원짜리 삼만 오천, 이십 원짜리 구만 삼천, 삼십오 원짜리가 엄청 터졌네. 이십구만. 자, 여기가 메인이거든요. 삼십 원짜리 오천 장, 사십육만. 왔다. 형들 삼십 원짜리 만장이야. 왔어. <laughs> 자, 요렇게 해서 딴 거는 없네요. 자, 본전 쳤습니다. 야, 이 맛에 하는구만. 이 맛에 해. 야, 강원랜드 가가지고 팔십만 원 들고 갔다가 팔십만 원으로 깔끔하게 멘징하고 나왔네요. 와, 지옥을 갔다 왔다. 씨부레 이십만 다이아 따가지고 변신 뽑기 한번 해보겠다고 이 주짓거리를. 아, 지옥 보고 왔다. 네, 지금까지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아프리카 형님들, 유튜브 형님들 감사하고요. 마지막 나가시는 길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따가 한숨 자고 눈 뜨자마자 바로 일어나서 또 킬게요, 형들. 음, 좀 이따가 또 봐요.